오늘은 그랜드 카니발, 예, 들어왔는데요. 자, 엔진 소리가 좋죠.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일까요? 보시면, 예, 저 동화사가 나와서 소리 납니다. 저는 작업하고, 저거, 뭘까, 인젝터 클리닝하고 동화 작업하고 솔 청소하고 그렇게 마무리할 거예요. 이 차도 전라북도 광주서 아니 영광에서 오셨다 하네요. 아, 영광에서 한 번 작업했는데 동화사 하나만 작업했는데 또 반대쪽 터져갖고 생각보다 많이 터졌네요. 청소하고 또 여기 인젝터 클리닝만 하려 했는데 한번 여기 한번 보실랍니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워메 이렇게 연료 호스까지 다 이렇게 교환해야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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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는 11년식인데, 키로수는 한 40만, 45만, 44만 다녔어요.
예. 예. 아우, 많이 타셨네요.
예.
어제 영광에서 한번 동화사 한번 작업하셨다며요. 작업을 하게요.
아, 상관없은 게, 그런 게, 여기 저기를 가져로 내가 이거 눌러갖고 그냥, 주름을 짧게, 작게 하니까. 오케이? 어. 아, 그런 게 너무, 너무, 너무 조금 되나, 뭐, 어쩌고. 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충감치.
밖에?
어. 공사했잖아, 여기. 저기 5일 나온다고?
밖에 그 나라시더라고.
어. 그래서 송감집에서 우벽 쌌어. 거기, 옆에.
산에? 이게.
원하기가
오씨, 붙었네. 또 또 주우면 또 약발이 있죠.
그거 내가 금마한테는 말 안 했다. 잘 빠지라고.
에?
그걸로만 말했는데.
그러니까 잘못됐구만 형님이.
그걸 잘 빠져.
한 대 맞으면 빠져.
알고 다니지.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한테 우리한테 오면 뭐 이거 힘을 쓴단가.
아이, 그거 안 하면 돌아버렸어.
아, 여기는 이게 며칠 때문에, 며칠 때문에 옛날 이렇게 폴렸냐.
예?
그러다 정리도 찢어버리고 씨발.
응.
오, 아, 이거 그렇구나. 역시, 틀리구만.
응.
역시, 완전 연장이 일이죠.
응.
맞아.
하고
저놈 엊그저께 갈았는 것 같다. 깨끗했네.
여기도 좀 많이
이게
근데 이 새끼 어찌고 갈았다니,
끝나면 이놈을 그대 돌아가는 거야.
아니,
영광 무엇이
영모 그만자. 그거 맡겨놓고 그냥 갔다 왔더니,
다 했어, 형님.
했다고 그냥.
고생하시오.
돈만 더 가지고 그냥. 다른 줄 알았지. 근데 이번에.
이렇게 인젝터 다 뺐습니다. 아, 상태가 너무 심하죠? 인젝터도 이렇게 초음파 일단 2차적으로 클리닝하고 장비에 올려서 영점 조정과 다시 2차 클리닝 들어가겠습니다. 아, 인젝터는 다 이렇게 수리가 되었어요. 아이고, 수리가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문제 하나 있네요. 아, 진짜 빨리 끝내고 보내주려고 했는데, 아이고, 여기 지금 이제 클리닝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다 뜯었어요. 이거 여기 이거 보시면 하우징인데 저 동화대 터진 방에 여기 보면 고무가 안에 다 녹아버렸어요. 여기 보시죠. 새거 봐보실랍니까? 요 완전 차이 많이 쳐요. 요. 아, 이거 보고 그냥 닫을 수도 없고 시간 걸리더라도 지금 다시 아이고 헤드를 다 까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 그러니까 아니하게 인젝터 동화자만 탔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또 일이 커져서 또 이렇게 또 연결해서 찍게 되어 있습니다. 또 작업하는 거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 이렇게 캠 샤프트 조립하고 두 번째 이제 조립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젝터 클리닝 마무리 되었습니다. 이렇게 뜯은 김에 연료 백리크 호스 교환하고 연료 호스까지, 연료 필터까지 교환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동화사를 나가서 어차피 작업하려고 했는데 그 안에 캠 샤프트 하우징이 고무가 나가버려 갖고 하소시 그까지 작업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동화사 나가게 되면 빨리 작업하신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동와사가 이렇게 다 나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다 나갔죠. 예, 여기 완전히 나가버려갖고 그냥 열이 다 오다 보니까 안에 있는 고무들이 다 녹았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일단은 시동 걸고 엔진 세척하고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신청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에.